안녕하세요. 신세계서울병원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예빛입니다. 요즘도 저희 병원에서 비만 치료하시고 감량에 성공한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비만 약제와 실제 환자분들의 결과 및 비만 약제의 최신 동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비만의 진단에는 대표적으로 체질량 지수값과 복부둘레, 체지방률에 의해 결정되는데요. 체질량 지수의 경우 전단계 비만은 23에서 25 사이, 1단계 비만은 25에서 29, 2단계 비만이 30에서 34.9고요. 3단계 비만 우리가 고도 비만이라고 하죠. 35 이상 시 정의하게 되고, 복부 비만의 경우에도 허리둘레가 남성에서는 90cm 이상, 여성은 85cm 이상일 때 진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른 비만 및 근육량이 많으신 분들이나 노년기의 경우에는 체지방률을 진단에 참고하기도 하는데요. 남성은 체지방률 25% 이상, 여성은 연령에 따라 30에서 35% 이상 시 비만으로 진단할 수 있고, 노인의 경우는 남성은 체지방률 27% 이상이고 근육량이 7.26km/m² 이하일 때, 여성은 체지방률이 38% 이상이면서 근육량이 5.4 이하 시 진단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욕 조절에 영향을 주는 식이습관, 우울감 등의 간략한 평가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비만을 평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겠지만 지방세포의 부피가 늘어나는 게 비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은 청소년기에는 개수도 같이 늘어나지만 성인 때는 개수가 늘어나는 것보다 비만세포의 부피가 늘어나는 게 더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피가 늘어난 지방세포에서 활성산소가 또 방출되면 호르몬계 교란을 또 일으켜서 심뇌혈관 질환 및 비알코올성 지방간 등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따라서 8시간 공복을 유지한 후에 혈액검사를 통해서 혈당 수치, 중성지방, LDL, HDL, 간 수치, 갑상선 수치 등을 통해서 전신평가를 하고 또 비만을 평가하게 됩니다. 저희 병원 비만 클리닉에서는 여러 가지 약제를 통해서 비만 치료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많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지방흡수 억제제도 있고 항우울증 계열의 식욕 억제제 계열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대부분 중장년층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관절 질환이 동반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향정신성 의약품은 대부분은 잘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대사질환이나 혈압, 당뇨, 갑상선 질환이 있을 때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펜 제제를 사용하는 게 저희 병원 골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품명으로는 삭센다라는 GLP-1 수용체 작용제라는 상품입니다.
저희가 식욕을 조절할 때는 대부분 식욕 조절에 영향을 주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죠. 영향을 주는 호르몬들도 있을 수 있고요. 단백질에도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렙틴 호르몬, 인슐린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저희가 지금 골자로 사용하고 있는 제일 안전한 펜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이 펜의 그 성분은 GLP-1 agonist 수용체 작용제라고 합니다. 얘는 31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펩티드의 일종인데요. 원래 이 성분 자체가 우리 몸의 장세포에서 나오는 물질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장에서 이 성분이 나와서 포만감을 또 신호를 주고 그 다음에 식욕 억제 효과도 주는데요. 뿐만 아니라 심장, 췌장, 신장, 장 등에도 영향을 주어서 만성질환 혈당 강하와 체중 감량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요. 이 성분 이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성분은 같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둘라글루타이드, 리라글루타이드, 세마글루타이드 이런 종류의 약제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 주사, GLP-1 agonist의 효과가 뭔지 설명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혈당 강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대사질환에 안전하게 쓰고 있고 저희도 주로 쓰고 있는데요. GLP-1 이 agonist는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인슐린 분비를 유도하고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하는 것 이외에도 위 배출 시간을 지연시켜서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중추신경계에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도 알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체중 감량 효과가 있는 것인데요. 식약처에서 비만 치료제로 인정받아서 사용하고 있고 시상하부에 직접 작용해서 식욕 감소 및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지방세포의 인슐린 저항성 개선 및 지방 산화를 자극함으로써 체중 감량 효과를 보이는데요. 현재 국내에서 처방되고 있는 리라글루타이드 성분이 바로 삭센다라는 성분인데 이 약은 워낙 역사가 오래됐어요. 삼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18세 이상, 체질량 지수가 30 이상 또는 27 이상이면서 다른 당뇨나 고지혈증 같은 동반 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에도 최대 용량으로 56주간 투약했을 경우 위약군 대비 최소 5%에서 최대 10% 이상의 체중 감량이 확인되었기 때문인데요. 이 외에도 신장에 또 작용해서 신장 보호 효과도 가지고 체중 감소, 혈당 조절, 혈압 감소, 지질 개선 등으로 인한 심혈관 질환계 위험 인자를 개선시키는 효과도 확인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삭센다 펜의 성분명이 좀 다르지만 같은 계열은 당뇨 환자분들이 실제로 보험으로 사용하고 있는 펜의 일종인데요. 그래서 대사질환이 있고 당대사에 저항성이 있으신 분들이 체중이 잘 감소되지 않을 때 지금도 현재 보험으로 사용하고 있는 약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이제 비만 치료제 하시면 부작용이 제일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향정신성 의약품 대비해서 이 GLP-1 agonist 제제는 부작용이 제일 적어서 안전하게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제 중에 하나입니다. 대부분 보고된 경우는 소화기계의 부작용이 많은데요. 주사 후에 좀 미식미식거림감이 있다든가 아니면 변비나 설사 같은 걸 호소하시는 것 이외에는 중추신경계 관련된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신세계서울병원의 비만클리닉 환자들의 실제 케이스를 한번 제가 설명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내원하고 계시지만 크게 두 분 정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 먼저 설명드릴 텐데요. 이분은 나이는 24세 여성분이었고 신장은 154.9cm였고 처음에 오셨을 때 몸무게는 제일 높으셨을 때가 84.3kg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병원에서 측정한 허리둘레는 98cm였고 체질량 지수를 계산하면 30.3, 그 다음에 체지방량이 46.3%, 2단계 비만에 해당하는 분이었는데요. 혈액검사도 같이 진행하셨었는데 간 수치 계열에서도 조금 상승을 보이셨고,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는 괜찮았으나 우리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우리 당대사의 이제 효율성을 보는 검사에서는 당대사의 좀 효율도가 떨어진다, 당화혈색소 6.2 정도 상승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한 2달 정도 같이 진행하셨었고 삭센다 펜과 경구 보조제로 같이 클리닉 진행하셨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72.6kg, 그 다음에 허리둘레는 86cm, 그 다음에 우리 전체적으로는 11.7kg 정도의 높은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습니다. 사실 이분은 당대사가 비효율적이어서 당화혈색소도 조금 높았는데 연령이 젊어서 제가 다시 피검사를 보지는 않았는데 당 수치도 체중 감량되고 그 다음에 지방도 이제 체지방률도 떨어지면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되시면서 정확하게 좀 떨어지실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은 41세 남성분이고 키는 176.3이었고 체중은 85.3kg, 허리둘레가 좀 많이 나가셨어요. 복부 비만이 있었는데 106cm로 남성 복부 비만 기준을 넘어가죠. 체질량 지수는 27.5, 체지방률도 30%로 복부 비만 및 1단계 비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40대 중장년층이시기도 했어서 혈압도 잘 체크를 저희가 봤는데 혈압도 처음에 오셨을 때는 좀 높았어요. 그래서 135에 89 정도로 경계치를 좀 보였고 간 수치도 상승된 것이 처음 확인되었습니다. 그 검진에서도 지방간 소견을 들으셨던 분이어서 내장 지방도 좀 같이 있겠다 생각했는데요. 또 혈액검사에서도 혈당 지수도 받고 그 다음에 공복 혈당도 같이 봤는데 공복 혈당이 117 정도로 좀 높게 잡혔어요. 그리고 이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총 콜레스테롤 값이 256으로 좀 높았고 얘를 각각 봤을 때도 중성지방이 264로 정상보다 거의 2배 가깝게 올랐던 것이 확인되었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 값도 160이면 진단 기준 자체는 좀 넘은 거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당대사를 보는 우리 인슐린 저항성, 그다음에 혈당 지수도 5.8 정도로 당화혈색소도 경계 주의 정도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복부 비만이 있고 혈압도 이제 경계에 있고 그 다음에 중성지방 고지혈증 수치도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분은 40대 남성의 복부 비만의 대표적으로 대사증후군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삭센다 펜이랑 그 다음에 우리 경구 보조제로 같이 진행하였고요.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6월 16일 날 오셔서 9월 달까지니까 한 2달 반 정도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전체적으로 전체 비교를 하자면 허리둘레는 97cm 정도로 감소되었고요. 몸무게는 마지막으로 오셨을 때는 85kg 정도까지로 유지하는 걸로 보셨어요. 그리고 이제 혈액검사 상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는데, 우리가 중성지방이 아까 260대로 높게 잡혔는데 마지막 혈액검사에서는 149로 150 안쪽에 정상화를 좀 보였고요. 나쁜 콜레스테롤은 사실 큰 변화는 없었는데 식단 관리를 조금 더 하시면 떨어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간 수치 계열도 이제 정상보다 40 이상으로 조금 높았으나 다 정상화된 것들이 확인돼서 이분은 체중 감량도 뿐만 아니라 대사증후군을 벗어나는 긍정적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만 약제의 최신 동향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올해 각종 기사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 해당 미국 주식이 영향을 줘서 갑자기 엄청 올랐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앞전에 저희 환자분들도 사용하셨고 제가 길게 설명드렸던 GLP-1 수용체 작용체니 요 똑같은 성분이 계속 연구와 개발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신약이 새로 출시가 될 걸로 예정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대형 국제 제약회사인 덴마크의 노보디스크와 미국의 릴리 제약회사에서 앞다투어서 비만 치료제를 출시하였는데, 둘 다 앞전에 설명드린 삭센다와 같은 계열의 GLP-1 수용체 작용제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보디스크는 위고비라는 상품명으로 나오게 될 예정이고, 미국의 릴리 제약회사는 이제 마운자로라는 상품명으로 나오게 될 예정인데요. 아직 아시아에서는 약제 출시가 되지 않았는데 아마 한국이 제일 처음으로 약제 입고가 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쯤으로 예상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전 리라글루타이드 삭센다는 매일 피하 주사를 했다면 새로 나온 신약은 주 1회 피하 주사로 변경되면서 환자분들의 편의성을 또 올렸고, FDA 임상 3상 실험에서도 위고비, 이 마운자로 두 개 다 체중 감량 효과가 15%에서 22%까지 증가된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이전의 삭센다에 비해서 약 3배 정도의 효과 향상을 보인 건데요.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위고비는 심혈관 사건 위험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고 우수하게 20% 감소된 것으로 입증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듯 비만 치료제도 유럽과 미국에서 계속적인 연구와 신약이 개발되고 있는데요. 새로 출시된 신약이 이전 약제보다 효과가 3배 정도 연구 결과를 보여주기 때문에 앞으로 환자분들이 좀 더 안정적이고 효과적으로 체중 감량할 거라 저도 큰 기대가 큽니다. 현재 복부 비만이나 당뇨 전 단계 대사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혼자는 체중 감량을 하지만 잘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신약이 출시될 예정이기도 있기 때문에 저희 신세계서울병원도 비만클리닉에서 전문적인 진료와 신약에 대한 설명과 치료를 직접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내원하셔서 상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앞으로 또 새로운 약제가 나오는 대로 저희 환자분들이 또 새롭게 결과가 나오는 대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정의학과 전문의 예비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